사랑할 때 뜨겁고 행복했다면 이 사람이 떠난 순간 다음에도 여러분들이 혼자 그런 것들을 감당할 시기가 꼭 필요하다. 역대 최고TV의 마크 최입니다. 오늘 주제는요, 제가 항상 재회에 대해서 이렇게 열을 올리면서 이야기를 했는데 이별을 극복하는 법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소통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별의 아픔 때문에 오늘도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꽤 많을 거라고 봅니다. 그런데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랑에는 대가라는 게 있습니다. 사랑할 때 뜨겁고 행복했다면 이 사람이 떠난 순간 다음에도 여러분들이 혼자 그런 것들을 감당할 시기가 꼭 필요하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눈물이 나신다면 많이 우셨으면 좋겠고, 많이 힘드신 분이라면 더 많이 힘들어 하십시오. 그래야지만 그 시간이 단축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분들을 위해서 이별을 극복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소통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요, 최대한 멀리 떨어지십시오. 두 번째는요, 헤어지는 이유에 대해서 꼭 적으십시오. 그리고 세 번째는 본인 스스로가 납득을 하십시오입니다. 첫 번째, 멀리 떨어져라. 이게 뭐냐면, 이거는 단순히 당연히 헤어졌기 때문에 몸은 멀리 떨어졌죠. 하지만 요즘은 SNS가 발달이 됐기 때문에 인스타그램이나 카카오 프사나 페이스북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사람이 어떤 삶을 사는지, 그리고 이 사람이 지금 연애는 하고 있는지 안 하는지, 이 사람이 지금 행복한지 안 행복한지 계속적으로 확인한다는 거죠. 그런데 이 사람과 정말 이별을 했다면 여러분들 그런 것들 보지 마십시오. 왜 그러냐면 본다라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보는 게 이 마음에 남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이 사람이 계속적으로 생각날 수 있게 본인 스스로가 그렇게 만들어 나간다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SNS를 다 끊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 사람과 연락을 멈추셔야 됩니다. 안부 연락도 멈추셔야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, 이 사람과 이별을 했는데, 진짜 헤어졌는데 계속적으로 연락을 하는, 특별히 이별을 고한 사람이 이 사람을 위해서 연락을 해준다? 저는 반대합니다. 정말 이 사람과 만날 마음이 없다면 여러분들 매몰차 지셔야 되는 거죠. 이 사람을 차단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만 미련이 안 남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야지만 이 사랑에 대한 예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. 두 번째, 이별한 이유를 꼭 적어라. 그리고 붙여놔라. 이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정말 이 사람과 헤어졌다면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. 납득이 될 수 있는, 세 번째, 납득이 될 만한 이유가 틀림없이 있으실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이유를 적으십시오. 그리고 이 사람이 생각날 때마다 읽으세요. 아, 이 사람은 다혈적인 모습 때문에 내가 헤어졌다. 이 사람이 술을 좋아해서 내가 헤어졌다. 이 사람이 바람기가 있어서 헤어졌다. 이 사람이 나한테 폭력을 써서 헤어졌다. 그러면 적어도 마음에서 납득이라는 게 됩니다. 아, 내가 이 사람과 헤어진 건 정말 잘한 행동이구나. 왜? 시간 속에서 감정은 조금 조금씩 사라지고 이성이 발달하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이런 것들을 시각화해서 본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. 그래서 본인이 납득이 됐다. 그래도 힘드실 거예요. 왜 힘드냐면 사랑에 대한 대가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이 두 가지 그리고 본인의 납득까지 세 가지만 기억한다면 적어도 이별한 다음에 극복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 꼭 제가 오늘 영상으로 찍은 것들 삶에 적용해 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이상 마크최였습니다.